2016 고2 모의고사 11월 35번 문제 들어가자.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에서 관계없는 거는 선생님이 일단 미리 제껴놨다. 지금 형광펜이 좀 아주 다양하게 쳐져 있는데 일단 한번 정리할게. 자, 이렇게 파란색은 우리가 이제 문장 넣기 또는 순서의 단서야. 지금 단서가 되는 게 보니까 on the other hand 연결사, 그 다음에 this 있고 여기 therefore 있고 on the other hand 있으니까 당연히 연결사 문제, 그 다음에 순서 문제, 그 다음에 문장 넣기 문제 다 너희들이 신경을 써야 되겠지. 또 그와 관련해서 또 이 글이 전체적으로 뭐에 관한 글이냐면 대조를 통해 가지고 자신의 주제를 드러내고 있어. 자, 대조를 통해서 할 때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어떤 메인이 되는 주가 바로 이거 지금 핑크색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 노란색은 반대되긴 그 대립되는 어떤 개념이야. 그러니까 반대 개념으로 보면 된다. 주제와 반대되는 개념. 그것들을 계속 이렇게 대조를 하면서 궁극적으로 이제 이 글에 자신의 주제를 도출하고 있다. 자신의 주장을 한번 일단 따라가 보자. 자, 이렇게 계속 대립을 통해 가지고 한다라는 거는 또 뭐도 나올 수 있다는 거지? 당연히 빈칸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어휘 문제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 아까 얘기한 순서, 문장 넣기, 연결사는 기본이다. 자, 이것도 문장 넣기 좋으니까 잘 좀 보도록 합시다. 자, 해놓고 진실이야. 관계사가 들어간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자, 진실인데, 자, 어떤 진실이니? Has been merely learned. 단지 학습되어지는 지식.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하는 하나의 개념, truth, 진실은 진실인데 학습만 되는 그런 진실은 sticks to us. 우리한테 그냥 들러붙어 있습니다. 뭐처럼? Like an artificial limb. 인공 수족처럼. 그지? 그리고 바로 false tooth. 가짜 이빨이니까 틀니겠지? 틀니 또는 밀랍코와 같이. 그치? 성형수술에서 그 밀랍을 집어넣은. 그치? 자, 이런 코와 같이 뭐야? 그냥 우리한테 들러있는 거다. 이 얘기는 벌써 뭐니? 그냥 단지 학습되어진 진실은 뭐야? 좋지 않다 이런 뜻이겠지. 그러면서 on the other hand, 반면에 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진짜 지식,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진짜 지식을 설명할 거야. 진짜 지식. 어떻게? Acquired. 획득되어진 지식. 뭐를 통해서? 바로 우리 자신의 사고를 통해서. 자, 이 사람이 하고 싶은 핵심은 이거야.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는 이거다. 자, 말 그대로, 아이고, 왜 이렇게 크게 나오나? 자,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사고에 의해서 획득된 그런 지식이 뭐와 같다? 자연적인 수족과 같다. 이러니까 이게 진짜 지식이다 이거겠지. 자, 그러면서 it alone, 오직 그것만이 really belongs to us, 우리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인공 팔다리, 밀랍이 들어간 코, 이게 우리가 아니잖아. 자, 이런 것들이 바로 뭐라고? 그냥 단지 학습되어진 거. 이게 바로 대립되는 개념이라는 거야. 자, 이걸 통해 가지고 벌써 이제 주제는 드러났겠지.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다? 진정한 truth, 진실이라는 것은 자, 뭐다? 우리가 그 사고를 통해서 이렇게 습득된 것. 그것이 진짜다. 이 얘기겠지. 자, 그러면서, 자, 이것도 좋은 문장 넣기나 순서의 단서다. 바로 이것 위에 뭐가 놓여 있다? 바로 그 차이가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차이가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어떤 차이? 바로 thinker. thinker이 바로 이 아까 자신의 생각을 통해서 습득하는 사람, 어떤 사고자와 그리고 단지 scholar. 원래 scholar 하면 우리가 이제 학자거든, 학자. 이거는 어떤 한 분야를 아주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학자를 가리키는데, 이 사람은 이 글에서 쓰기는 이 학자는 그냥 단지 배운 거, 지식을 배운 사람이라는 어떤 반대되는 개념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생각하는 진정한 진실은 바로 이렇게 사고를 통해서 통해진다는 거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 지적인 어떤 얻음, 뭐에? 이런 사고자의 어떤 지적 얻음은, 근데 이 사람은 뭐하지? 스스로 생각한다는 거야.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는 이런 사고자의 어떤 지적인 얻음은 therefore, 그러므로, 자, 뭐와 같다? 아름다운 그림과 같다는 거야. 어떤 그림이니? 그런데 그것은 명확하게 두드러지는 그림이야. 뭐와 함께? 바로 완벽한 색깔의 조화와 함께. 자, 이제 또 뭘 비유하냐 하면, 자, 이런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이 이 지적으로 얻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그림이라는 거야. 이것의 포인트는 뭐다? 완벽한 조화야. 완벽한 조화. 그런데 또 이제 대조를 이룬다. 반면에 지적인 어떤 획득, 뭐에? 단지 학자의, 그러니까 여기서 학자라는 것은 단지 배우기만 하는 그런 지적 학자의 어떤 그 지적인 획득은 is like 뭐와 같다? 큰 팔레트와 같다. 뭐 밝은 색으로 가득 찬. 하지만 뭐가 없는 without harmony, 조화가 없는, 그치? 조화가 없는 큰 팔레트와 같다. 라는 글로 글을 맺고 있다. 자, 이 글 같은 경우 사실 주제문 찾기는 굉장히 쉬울 거야. 그지? 간단하잖아. 자기 자신의 어떤 사색, 심사숙고를 통해서 획득된 어떤 진실만이 진정한 지식이다. 이게 바로 주제지. 그러면 그것을 어떤 식으로 드러냈다? 바로 자기 자신의 생각, 이것과 대립되는 개념, 바로 단지 학습되어진, 그냥 배워지기만 한 그런 진실, 이런 것들을 이제 대립 개념으로서 바로 사상관, thinker, 그리고 scholar를 대립 지으면서 설명하고 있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물론 이 문장 안에서 그러면서 이제 결론식으로 내놓는데 결론식으로 내놓는 것조차도 어떻게 나타냈지? 바로 아름다운 그림. 누가? 스스로 생각하는 바로 thinker는. 근데 어떤 아름다운 그림이냐? 바로 포인트가 이제 조화를 이룬 그림이야.
근데 반면에 scholar, 그냥 배우기만 한 사람의 그런 지식적인 어떤 지적인 어둠은 뭐와 같다? 그냥 밝은 색의 물감만 가득 찬 팔레트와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팔레트는 뭐가 없지? 조화가 없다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이 문제도 문제 내려고 하면 다양하게 낼 수 있었으니까 좀 공부를 좀 꼼꼼하게 했으면 좋겠다. 자, 수고했다.